미니 파이브도 이십사 년식이고요. 요건 이제 외장 컬러는 melting silver고 이십사 년식으로 바뀌면서 이제 휠도 바뀌었는데 예전에 그 젠지 나왔던 휠이랑 똑같이 변경이 됐고요. 휠도 이제 검정색으로 들어가면서 되게 또 스포티해진 느낌입니다. 컨트리맨이랑 클럽맨 기본형 모델도 휠 디자인은 똑같은데 이제 블랙으로 바뀌면서 되게 더 스포티해졌거든요. 휠도 바뀌었고 이제 driving assistant 기능도 조금 더 개선이 돼가지고 조금 더 좋아졌습니다. 파이브 도어의 기본 모델에는 이렇게 또 선루프가 적용이 안 되고요. 그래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이제 뭐 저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또 괜찮습니다. 이제 이번 달 프로모션 조건 굉장히 또 좋으니까요. 또 이번 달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차가 너무 또 잘 나왔기 때문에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